자, 여러분, 오늘도 뚱섭이랑 노지 답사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가려던 목적지 가다가 여기 또 뚝방 지나서 여기 길이 또 열려 있네요. 여기를 또 안 들어가 볼 수가 없죠, 투섭이. 그래가지고 일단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풀도 엄청 울창하고 안에 길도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왼쪽에도 길이 있네. 일단 안쪽으로 갔다가 저 왼쪽에 아까 길도 있는데 글로 한번 가보자.
아, 여는 산 가는 데 아니지?
산 아니고 가다가 중간에 길 있길래 들어와봤지. 뱀 조심 돼 있는데, 뱀 조심. 자, 여러분, 여기 뱀이 많이 나오는 앞에 뱀 조심 팻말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겠네. 진짜 저만큼 그 팻말을 박아 놓을 정도면 뱀이 많다는 얘기인데 최대한 풀숲에 차를 내려서 하진 않겠습니다. 아유, 길이 없네. 야, 길이 없다 여기. 야, 요 앞으로 지도에 보면 길이 있긴 있는데.
와, 근데 후진 낼 줄 모르나?
아니, 지도 보면 여기 길이 있긴 있는데 갈락하기 좀 그렇네.
니 들어가 보고 싶으면 들어가라.
자, 여러분, 일단 위험하니까 차를 빼겠습니다. 길이 안 보여서 일단 뺐다.
빠지면 내가 넘겨주면 되지 뭐.
근데 아예 길이 갑자기 푹 빠지면 이제 조지니까. 여기는 길이 없네. 자, 여러분, 여기는 딱히 뭐 없는 것 같아가지고 건너편에 또 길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건너편으로 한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가볼까 싶습니다. 여기는 뭐 딱히 크게 뭐 재밌는 데가 없어가지고.
니 크록스 신었지?
왜? 빠꾸 저 길 한번 더 가보자 저기. 자, 여러분, 아까 여기 보니까 여기도 길이 있어가지고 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뭐 별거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이 다른 밑으로 가는 길이네. 여기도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길이 많이 가려졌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여기도 사람이 진짜 안 다니서 가는 길이 없네 여기. 여기 괜히 들어왔네. 어차피 들어가봤자 나무 다리 밑인데. 빠꾸 빠꾸. 아, 여기도 안 되겠네요 여러분.
길 없나?
여기도 풀 존나 자라고 길이 안 보이네. 자, 여러분 여기 한여름이라서 가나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길이 안 보이니까 일단 후퇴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뱀이 많다 해가지고 내려가지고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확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자, 여러분 밖으로 가려고 하다 차 돌렸습니다. 자, 이제 나가가지고 반대쪽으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가로수가 소나무로 되어 있네요. 희한하네. 자, 여러분 아까 들어갔던 곳 반대편으로 왔는데 길에서 전기선 되겠노? 네, 길이 있는 것 같아서 반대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가 길이 있는 거 모르겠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이고, 아, 길이 애매한데 여기.
가는 길 있나?
아, 있긴 있는데 좁네. 와.
들어가나?
들어와봐라, 길이 있다. 자, 여러분 그냥 뚝방을 타고 왔으면 됐는데 괜히 어렵게 마을 그걸로 들어왔네. 바보 같은 짓 했네. 뚝방 타고 올 걸 그랬는데 바보같이 돌아왔네. 아이.
씨발, 개신지랬네.
자, 여러분 안 그래도 제가 아까 뚝방을 원래 타고 갈까 싶어가지고 혹시나 이제 길이 다를까 싶어서 위성지도 보고 왔는데 등신짓 했네. 빨리 온나? 그니까 원래 위성지도 보고 길이 있길래 저기로 가면 될까 싶었는데 혹시나 길 안 맞을까봐 했는데 등신짓 했네 진짜.
자, 여러분 이제 여기 가가지고 끄트머리에서 길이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다시 돌아서 원래 목적지로 가겠습니다. 여름엔 풀이 많아가지고 길도 안 보이고 이거 참 난감합니다. 이거 뚝방 끝에 그늘 밑에 저 왼쪽에 저기서 캠핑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여기 길이 막혀있네 역시. 뭐 할 데 없으면 여기 구석에 이렇게 그늘인데요. 아, 딱 해도 되겠네. 나가리 차 돌리자. 자, 여러분 이제 원래 가려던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 내려갈 수는 있겠네. 야, 내려갈 수 있겠는데 여기? 내 혼자 갔다 와볼게. 자, 여러분 여기 옆에 길이 있네. 내려갔다 올라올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경사가 아주 심합니다, 여러분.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근데 내려가면은 딱히 뭐는 없네요. 저 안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자, 여러분 여기는 저 강가까지가 아주 거리가 있어가지고 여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차를 돌려가지고 나가야 되겠네. 뭐가 없어서. 딱 돌려 나가서 또 원래 가려 했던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는 경사가 좀 심한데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합의가 등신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목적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버랜드에서 달려오는 거 멋있네.
자, 여러분, 아까 노지를 가다가 요 근처에 이제 산 꼭대기까지 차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마침 근처라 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길이 그렇게 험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길이 좀 험하면 좋은데 뚱섭이가 자꾸 가고 싶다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멋있는데 여기?
그리고 길 이쁘네. 아, 그리고 여기 산 그 정상에 올라가면은 운석이 떨어져 가지고 그 볼 수 있는 뭐 그게 있다고 하네요. 운석이 왜 운석인지 아십니까? 운이 좋아야 볼 수 있는 게 운석이.
헬기장 멋있던데 존나 빡세다 그치?
니 언더커버 안 했잖아, 아직.
어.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 홈이 많아가지고 언더커버 푹 대면서 오는데 없으면은 혹시나 몰라. 자, 여러분, 여기는 승용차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요새 노지가 좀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열심히 찾고 다니긴 하는데, 제가 찾아 놓은 거에 비하면은 그 뭔가 실적이 좋지 않아가지고 요새, 그리고 몇 군데 찾은 것도 영상에 안 찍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신박하고 멋진 데를 찾고 싶긴 한데, 여름 되니까 풀이 많이 자라 길도 잘 안 보이고 해가지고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요새.
뒤에 트럭 올라온대.
자, 여러분, 여기 임도는 저번 주 갔던 데보다 재미가 없습니다. 다 콘크리트로 깔려 있어가지고 흙길도 있고 이래야 재밌는데, 좀 생각보다 지도 봐서 짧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길이가 좀 있습니다. 지금 미션 오일 온도가 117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빨리 쿨러를 또 달아야 되겠네.
야, 앞에 공터 있으면 트럭 보내고 갈래?
왜?
약 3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니, 뒤에 따라와줘.
이어서 0m 앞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자.
자, 여러분 중간에 주차장 좀에 있고 여기 길 따라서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상당히 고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딴 데보다 아주 경치가 기깔납니다.
아저씨 발필라카 왜 저 누워있노?
이렇게 길 따라서 올라오면은 경치가 엄청납니다. 여기 멋집니다. 여기도 내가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인 것 같은데 상당히 고도가 높습니다. 여기가 지금 패러글라이딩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바람도 살살 불어가지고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여기 땡볕이라도 멋지네. 자, 여러분 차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앞에서 아까 노지 탐사 몇 군데 하고 여기는 패러글라이딩장인데 산꼭대기까지 차로 올라올 수 있어가지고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근데 덥긴 더운데 산 꼭대기라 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고 상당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뚱섭이 피아마 어닝을 새로 사가지고 펴볼 겸 왔습니다. 여름에 어닝 필수다 필수. 2.5m 안 되겠네. 2m 밖에 안 되겠네 그냥. 260m. 260이라고? 여기 또 다른 노지를 찾아가지고 방금 찾았습니다. 찾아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산속은 아니고 그냥 강변인데 일단 가는 길이 이렇게 산속으로 가는 길처럼 돼 있네요. 여기는 뭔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진입만 가능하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느낌이면 모래가 싹 있고 이 뒤에 산이 있고 앞에 강이 딱 있는데 제가 원하는 그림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길 따라 한참 들어가고 있는데 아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길이 상당히 길고 여기는 진짜 사람이 잘 안 다니는 것 같은 길입니다. 지금 그 안쪽에 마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길만 이렇게 나 있는데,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뭔가 있긴 있네 이게. 에이. 아, 근데 여기
마을이 꼬마 새끼야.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 예상대로라면 여기서 길이 있어야 되는데, 아, 뒤로 가야 되네. 일단 저기 차 돌려가지고 옆에 있는 길로 가야 되거든. 여기는 길이 없어가지고.
야, 모하비가 이게 힘드네. 빼고 받고 빼고 받고 해야 되는데 핸들이 존나 무겁네.
그러니까 유압이라서. 자, 여러분 요쪽으로 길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길이 있는데, 자, 여러분 직진해도 길이 있는데 직진하면 그냥 풀숲 산속이라 가지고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도 되나? 물인가? 야, 근데 여기 길이 지도 보면 길이라고 돼 있는데 물길이거든. 한번 들어가 볼까?
난 니 들어가는 거 보고 들어갈게.
자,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도상엔 길로 돼 있는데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지도에는 길로 돼 있는데 이거 가면 저 길이 있긴 있거든. 가볼게.
자, 여러분, 여기 길이 아니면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조졌네. 길 아니네 여기. 자, 여러분 다행히 안전하게 나왔습니다. 저 보시면은 지도상으로 여기 앞쪽까지 길이 있는 것처럼 나와 있는데 길이 없었습니다. 일단 나가가지고, 아, 오늘 좀
드론 딱 날리니까 니 돌아오네. 내 드론만 내리고 비켜줄게.
오늘은 딱 뭔가 수확이 좋진 않네요. 이 지도에는 길처럼 돼 있는데 왜 길이 아니지? 여기가 길이 없어졌나? 아, 여러분 아쉽네 여기.
뭐 가는 데마다 실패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가는 데마다 실패네 진짜.
자, 여러분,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여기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길 따라 가가지고 여기 가면은 멋질 것 같아가지고 딱 멋진데 길이 없네요. 아, 오늘 진짜 가는 데마다 실패네. 자, 여러분, 앞에 보이는 저긴데 원래 가면은 절로 가야 되는데 어차피 저 가봤자 길도 없겠네요. 저 위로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원래 여기가 모래처럼 돼 있어가지고 여기로 가야 되는데, 자, 여러분 보시면은 아까 그 개울 따라 가면 여기 이쪽으로 길이 딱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딱 가는 거였는데 역시 마음처럼 안 되네요.